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영암입니다. 영암군 2019년도 본 예산안이 2018년 본 예산 310억 원이 증가한 4,254억 원으로 최종 확정됐습니다. 기능별로는 사회복지 분야가 1,019억 원으로 23.9%를 차지하며 가장 많이 예산이 배정됐고, 농림해양수산 분야 936억 원, 환경보호 분야 494억 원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영암군은 2019년도 본 예산안에 대해 주민복지 증진과 농업발전, 지역경제 활성화에 초점을 맞춰 편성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영암군이 군민과 관광객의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 주요 관광지에 무료 와이파이를 설치했습니다. 영암군은 월출산 국립공원과 하종욱 미술관, 뱅뱅이골 기찬랜드, 영암 오일시장 등 주요 관광지에 와이파이 존을 구축하고 이동통신사와 관계없이 와이파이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군은 앞으로 도갑사와 조훈현 바둑기념관, 기찬외길 오토캠핑장으로 확대할 방침입니다. 영암군은 육군 제8539 부대 영암대대와 전남인력개발원과 청년 일자리 창출 통합지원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전역 예정자와 예비 군대원들의 진로 상담, 일자리 정보 제공, 경력개발 등 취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 취업과 경력개발 활성화, 일자리 정책 추진 시 상호 협력 체계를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2018년 영암군 자원봉사자 대회가 자원봉사자 개인과 단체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웃사랑 봉사활동에 헌신해온 자원봉사자들의 자긍심을 높이기 위해 마련된 이번 행사는 자원봉사 유공자 영암읍 김방순 씨를 비롯한 11인의 읍면 자원봉사자가 유공자 표창을 받습니다. 영암 도로공원 내에 월남 참전비가 건립됐습니다. 영암군은 국가를 위해 희생 공헌한 참전 유공자와 국가보훈 대상자의 명예를 선양하고 국민들의 애국, 애족정신 함양을 위해 월남 참전비를 건립하고 제막식을 가졌습니다.
정책을 알면 정보가 보인다. 지방행정 포커스. 2018년 영암군은 2018 영암 방문의 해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그 여세를 몰아 2019년에는 관광 영암 이미지 향상과 더불어 4대 핵심 발전 전략 산업을 발굴 육성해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할 방침입니다. 영암군은 2018년 영암 방문의 해를 맞아 사계절 다양한 볼거리를 준비하면서 숨가쁘게 보냈습니다. 왕인문화축제는 주한 외교사절 등 외국인 관광객들이 대거 찾는 등 45만여 명에게 추억거리를 선사했습니다. 특히 여름철 명품 피서지로 떠오른 월출산 기찬랜드는 사상 유례없는 폭염이 지속되면서 역대 최다 입장 수입을 기록했습니다.
4년 연속 국가축제로 지정된 왕인문화축제와 군 역사상 처음으로 개최된 제57회 전라남도 체육대회는 성공적인 개최와 종합 우승이라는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여름에는 월출산 기찬랜드 개장과 월출산 국립공원 지정 30주년 기념 행사를 80만 명이 찾아온 월출산 국화축제, 호남 최초로 개최된 제5회 대한민국 항공레저 스포츠 제전의 성공적인 개최로 드론 경비행기 항공산업의 토대를 만들었습니다.
영암군은 이 같은 성과를 토대로 2019년에는 왕인문화축제와 월출산 국화축제를 더욱 내실화할 계획입니다. 또 한국 트로트 가요센터와 월출산 풍수길, 도갑권역 문화공원 조성 등을 통해 영암 관광의 다변화도 시도할 방침입니다. 영암 관광의 한 단계 진화뿐만 아니라 미래 먹거리와 신성장 동력 창출을 위해 신4대 핵심 발전 전략 산업의 중장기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농업의 6차 산업화에 IT와 BT를 결합한 생명산업을 집중 육성하고 한국 트로트 가요센터와 영암군 민속씨름단 등 인프라를 구축하는 문화관광 스포츠 산업, 경비행기 항공산업의 최적지로 경운대학교 항공학과와 연계한 드론 경비행기 항공산업, F1 경주장과 대불산단의 넓은 부지를 기반으로 자동차 튜닝 산업을 집중 육성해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영암군은 2019년을 많은 관광객들이 머물고 갈 수 있는 관광 영암의 이미지를 제고하고 신4대 핵심 발전 전략 산업을 성공시켜 좋은 일자리를 늘려 인구 증가와 지역경제 활성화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갈 방침입니다.
성탄절과 연말 연시를 맞이해 지역 주민의 화합을 기원하는 성탄트리가 설치됐습니다. 성탄트리는 영암읍 영리 공설운동장 입구와 삼호읍 나불리 영산호 2개소에 7m 높이로 설치됐습니다. 트리는 2019년 1월 중순까지 환하게 밝혀 거리를 오가는 사람들에게 다사다난했던 한 해를 되돌아보고 희망찬 새해를 맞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영암군 농업기술센터가 2018년도 전라남도 농업기술원이 주관하는 농촌진흥사업 종합평가에서 우수상에 선정돼 전라남 도지사상을 수상했습니다. 영암군은 농업기술 보급 확대와 지역 특화 작목 육성, 생산비 절감 기술 보급과 농기계 임대사업 확대, 농업 전문 인력 양성, 농촌 지도 조직 확대 등 내실 있는 농촌진흥사업 추진으로 지난해 중앙단위 우수 농업기술센터 선정에 이어 2년 연속 수상의 쾌거를 이뤘습니다. 영암소방서는 경로당 전체에 말하는 소화기를 설치합니다. 말하는 소화기는 기존 소화기에 음성 키트를 장착해 버튼을 누르거나 소화기가 기울어지면 자동으로 사용법이 음성으로 안내돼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화재 시 초기 진화가 가능합니다. 전라남도 고용위기 대응 방안 포럼이 3호 호텔 현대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포럼에서는 전국 지역별 조선업 고용위기 상황을 진단하고 전문가와 유관기관이 함께 토론을 거친 의견을 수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진으로 보는 우리 지역 소식입니다. 전동평 영암군수가 산업통상자원부가 시행하는 대한민국 CEO 리더십 혁신경영 부문 대상을 3년 연속 수상했습니다. 전 군수는 건전 재정을 통한 채무 제로 선언과 사상 처음 군 살림을 5천억 시대로 이끈 공로로 3년 연속 혁신경영 부문 대상 수상자로 결정됐습니다. 영암군이 지난 3월부터 국민제안 공모를 통해 인구 정책과 규제 혁신, 정책개발 워크숍 등 다양한 분야에 국민이 직접 참여하는 제안을 발굴한 결과 전남도가 시행한 2018년 시군 제안제도 운영 우수기관 평가에서 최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영암군이 지난 2017년 시종, 도포, 벽진면대를 신축하고 2018년은 영암대대 예비군 훈련장 화장실 신축 예산을 지원하는 등 예비군 육성 지원 공로로 육군 참모총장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이어서 알림입니다. 영암군 보건소는 12월 31일부터 유치원과 어린이집 시설 총 59곳을 경계선으로부터 10m 이내 구역을 금연구역으로 확대 지정했습니다. 경계선 10m 이내에서 흡연을 하다가 적발되면 과태료 10만 원이 부과됩니다. 이상으로 네트워크 영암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